안녕하세요. 다육나들입니다. 오늘은요, 이 아이가 안수이라는 아이예요. 안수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탈피를 못하고 이렇게 마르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여기 탈피하는 걸 조금 도와주려고 하고 있어요. 이 탈피를 못해서 말라가지고 뻣뻣해서 이 아이를 살짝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제 제가 저녁에 집에 갈 때 이 아이를 저면관수를 하고 갔어요. 조금 너무 말라가지고 탈피가 안 돼서, 탈피가 안 되고 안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으니까 아이만 안에서 커가지고 밉게 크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들쑥날쑥하게 이렇게 커서, 이 미리 여기가 살이 있을 때는 미리 이렇게 해주면 안 된다고 하는데 이 아이는 지금 너무 말라가지고 탈피를 스스로 못하고 있어요. 그래서 살짝 여기를 열어줘야 될 것 같아. 이렇게 막 분지가 두 개씩 돼 있잖아요. 두 개도 돼 있고 뭐 하나도 돼 있고 하겠지만, 그래서 이 아이가 잘못하면 상처 나니까 살짝만 이렇게 요 정도만 해줄까 봐요. 이렇게 코노피튬 이 종류도 이렇게 많은데, 저 그 축전 같은 거 이런 거는, 축전 뭐 이런 거는 스스로 알아서 탈피를 잘 해요. 근데 이런 아이들은 스스로 알아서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렇다고 이걸 다 뽑아서 어떻게 할 수도 없고, 그래서 여기만 살짝, 그 뭐 상처나죠, 잘못하면. 여기만 살짝 도와주려고. 이 아이들이 이렇게 탈피도 안 하잖아요. 그럼 물도 잘 안 빨아들이고, 이 핀셋이 너무 뾰족해 가지고 잘못하면 상처를 내서 차라리 이렇게 굵은 걸로 하는 게 상처가 덜 나요. 핀셋. 제가 그래서 그 아주 가는 핀셋을 잘 안 써요. 하엽 정리할 때도. 그냥 상처 날까 봐 무서워서 아이들을 막 다루지를 못하겠어. 또 살짝만 도와줘도 얘네들이 툭 나와요. 근데 이 아이는 조금 일찍 도와줬어야 되나 봐요. 너무 말랐어. 마르고 탈피도 안 하고.
이렇게 잘 까지지도 않아요. 말라 여기에 살에 붙어 있어 가지고 조금만 도와주면 얘네들 말라가면서 이렇게 되겠죠. 이걸 어떻게 다 해줘야 될지 모르겠네요. 막 마르다 보니까 여기로 그냥 이렇게 삐져나와서 이렇게 예쁘지가 않아요. 지금 얘네는 나오고 싶고 말라서 못 나오고 막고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밉게 되는 것 같아. 얘네 엄청 예뻤던 애긴데 이렇게 밉게 돼가지고 이렇게만 조금 도와줘도 아이들이 나올 것 같네요. 숨도 못 쉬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이 아이가 안에서. 요 정도만 해줘도 어떻게 여기 얼굴을 조금 내밀고 나오고 싶어서 세상에 이 좁은 집에서 이거 이렇게 조금 해주니까 얘네가 도움이 되는 것 같죠. 제가 손톱으로 살짝 이렇게 해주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. 그래서 여기 물을 살짝 뿌려서 해주라고 여기 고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, 어제 제가 저면관수를 해서 약간 얘네가 좀 불기는 불었어요. 완전히 그냥 말라가지고. 근데 이 상처 날까봐 제가 살살 하기는 하는데, 아유, 사람도 얼굴 고치면서 사는데 뭐 이 아이도 이렇게 좀 도움을 줘야지 얘가 이뻐지지. 지 힘으로 나오라 그러면 어떻게 나와? 못 나와. 이 절대로 힘으로 못 나올 것 같아요. 예. 그래도 많이 이렇게 하면 얘네들이 조금 더 예뻐지겠죠. 며칠 있으면 얘네들이 쑥 나올 것 같아요. 지금 못 나오고 있잖아. 아, 세상에. 어느 정도 이 아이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. 이 코너가 매력이 있는 게 이런 하이트 그린이 뭐 이런 두들레아까도 분지를 하잖아요. 분지를 하는데 이 코노 이런 아이들도 분지를 해요. 그래서 전에 이 아이들 좀 할 때 한 두 얼굴 두 개 정도를 구입해서 오면 어느 날 보면 이렇게 분지해서 4개가 되고 8개가 되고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런 매력에 얘네들 키워요. 그리고 아이들이 크면서 이 즐거움을 굉장히 많이 줘요. 아이들 생김새도 예쁘고 오동통통한 게 저는 뭐 키핑장에 오잖아요. 그러면 매일은 못 오지만 제가 직장 생활하니까 이제 와서 잠깐 잠깐 촬영을 하고 가고 가고 그러는데, 이 아이들 와서 자랑하다가 가요. 자랑하다가 너무 예뻐요. 예뻐 예뻐 이러다가 여기서 계시는 분들 다 그럴 거예요. 오셔서 막 서로가 내 거 예쁘다고 자랑하다가 가고 정말 힐링이 되죠. 그러다가 보면 하루 즐거운 하루가 지나고 또 즐거운 하루가 지나고, 얘네가 개체수가 어느 날 보면 쑥 늘어가지고 예뻐져 있고, 지금 이 아이도 빡빡하게 이뻤던 아이인데 이렇게 개체수 늘어지면서 작아졌어요. 작아져 얼굴이. 제가 이 아이를 가을에는 분갈이를 해줄 거예요. 좀 예쁜 화분에다가 분갈이해서 조금 아이들이 조금 크게끔. 지금 보니까 두 개로 분재한 아이들도 있고 세 개로 분재한 아이들도 있고, 그래서 얼굴이 하나짜리도 있기는 있는데 지금 배가 넘게 되는 것 같아. 이 아이 기존의 얼굴 하나가 두 개, 세 개가 되니까 그래도 상처 몇 개 안 나고 잘 되네요. 살짝만 해줄 거예요. 이거를 다 따지는 못해요. 이거 다 따면 안에 물도 들어가고 지금 저면관수 한 거라, 그리고 아이들이 이거 뿌리 쪽을 건드리게 되면 떨어져요. 여기 아이들이 분갈이 할 때는 막 얼굴을 두 개씩 세 개씩 이렇게 따서 개체수 늘리려면 심으면 얘네들 또 금방 늘어나요. 이런 아이들은 제가 보니까 집에서 키워도 되는 것 같아. 집에서 창틀에 이게 조그마니까 넣어놓고 창틀에 놓고 이렇게 키우면 그래도 많이 깠죠. 보시는 분들도 아슬아슬하죠. 이 아이 상처 날까봐. 이 아이도 세 개가 지금 분지됐어. 세 개. 얘네들 이제 숨 쉬고 나올 것 같아요. 숨 쉬고. 제가 볼 때는 이 아이 이렇게 까주지 말라는 거는 너무 일찍 까주면 얘네가 그 엄마 그 껍데기를 먹고 살아야 되는데, 일찍 까주면 얘네가 그걸 못 먹고 하니까 까주지 말라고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말란 거는 얘네가 힘이 없어서 못 나와. 나오지를 못해. 그래서 이렇게 조금 도움을 줘야 돼요. 도움을 줘야지 얘네가 숨통이 뚫릴 것 같아요. 이게 숨을 막혀갖고 도움 안 주면 이렇게. 이런 아이는 하나가 분지한 것 같아요. 하나. 이거 하나가 못 나오는 것 같아. 그러니까 한번 열어봐야겠지만 이게 하나 같아요. 여기는. 이게 보세요. 하나야, 하나. 얘는 너무 힘들어서 분지 못하고 이렇게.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해주면 진해가 조금 나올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두 개가 분지됐어요. 이 핀셋이 이렇게 하다 보면 너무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이 가늘다고, 이거 가늘어도 너무 뾰족해서 얘를 상처를 내요. 그래서 제가 굵은 걸로, 얘는 상처를 나면 폭 들어가요, 가늘으면. 근데 이렇게 하기는 좋은데, 그래서 제가 굵은 걸로 이렇게 하는데, 가는 걸로도 이렇게. 이렇게 열어주니까 조금 낫네. 약간 노하우가 생겨서 거의 다 하니까 노하우가 조금 생기네요. 얘네들이, 이 아이가 이제 지금은 길쭉길쭉 하잖아요. 못 나오고 커서. 근데 얘네가 동글동글해요. 원래 동글동글해야 맞는 건데 못 나와서 그래. 못 나와서. 이렇게 못 나와가지고 키는 자라고 싶고 나오고는 싶고, 이 껍데기가 단단해 가지고 막혀서 못 나오고 그러니까. 여기도 하나짜리가 이 안에 숨어 있네요. <laughs> 얘네들이 고마워할 것 같아요. 이렇게 말르면 아이들이 물도 안 빨아들이고 뿌리가 얘네 먹어도 나올 수가 없으니까 성장을 해야 먹죠. 물을. 성장을 해야지. 또, 무늬도 너무 이뻐. 속살이 나오니까 너무 이뻐. 네, 내년에는 탈피가 그냥 됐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안 하고. 얘네를 제가 물을 너무 굶긴 건지도 몰라. 너무 굶기니까 탈피를 하려다가 못한 건지도 몰라. 이거 보세요.
좀 많이 예뻐졌죠? 많이 예뻐졌어요. 지금 이렇게 해놓으니까 더 금방금방 더 말라. 여기가 껍데기가. 제가 물을 저면 관수했는데 살짝 물 올라왔다가 이거 지금 살짝살짝 떼어놓잖아요. 떼어놓으니까 이게 말라서 바삭바삭 그래. 근데 이렇게 힘들어서 못 나오니까 도움을 줘야죠. 아무리 응? 뭐 해놓으면 안 된다고 하는데 이 정도 되면은 까줘야 될 것 같아요. 상처가 몇 아이가 났어. 이 정도만 해놓고 이렇게 여기만 살짝 열어주면 될 것 같아요. 더 이상 건드리면 힘들 것 같아요. 얘가 한 몸인데 그래도 조금 이렇게 됐어요. 아우, 정말 힘들게 했네요. 이 아이 힘들게 했고 아직 분지할 애들이 많은데 이 아이도 보세요. 이 아이도 지금 이렇게 분지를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이렇게 지금 제가 어제 물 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만 해도 얘네들이 이렇게 살짝 나오는 거 보니까 얘네들은 그래도 잘 나올 것 같아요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얘네도 이렇게 아주 소형종이라 조그맣게 이렇게 분지를 해요. 이렇게 미리 분재한 애들도 있고 이렇게 지금 여기 나오는 애들 이 정도 나오면 지네가 알아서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아까 그 아이는 아예 못 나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이 정도 나오면 지네가 나와 줄 것 같아요. 이 정도는. 이 아이는 결도 굉장히 이쁘죠. 안수이라고 써 있는데 그러니까 피시포름이 이런 것도 이런 무늬가 나오는 게 있어요. 피시포름이 같은 거. 그래서 이게 정말 예쁜 아이였거든요. 근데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아이만 탈피에 도움을 줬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다음에 제가 어느 정도 이 아이 햇살에 놓지 말고 살짝 좀 해가 좀 가린 곳에 놔뒀다가 좀 단단해지면 내놓으려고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 다육나들이었습니다.